레지오 훈화 시편 30장입니다. 안 읽어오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조금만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님, 제가 당신을 높이 기립니다. 당신께서는 저를 구하시어 원수들이 저를 두고 기뻐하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주 저의 하느님, 제가 당신께 애원하자 저를 낫게 하셨습니다. 주님, 당신께서 제 목숨을 저승에서 건지시고 저를 구렁에 떨어지지 않게 살리셨습니다. 중간도 한번 좀 읽어드릴게요. 평안할 때 저는 말하였습니다. 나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으리라. 주님, 당신 호의로 저를 튼튼한 산성에 세워주셨습니다. 그러나 당신께서 얼굴을 감추시자 저는 겁에 질렀습니다. 주님, 제가 당신께 부르짖고 저의 주인이신 당신께 자비를 간청하였습니다. 마지막 부분도 읽어드리겠습니다. 들으소서 주님, 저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저의 구원자가 되어주소서. 당신께서는 저의 비탄을 춤으로 바꾸시고 저의 자루옷 푸시어 저를 기쁨으로 띠 두르셨습니다. 이에 제 영혼이 당신을 노래하며 잠잠하지 않으리다. 주 하느님, 주 저의 하느님, 제가 당신을 영원히 찬송하오리다. 이 시편의 내용을 보면 시편의 저자가 아주 어려운 일이 있었던 것 같고요. 그럴 때 하느님께서 그 시편 저자의 그 어려움에서 그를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이렇게 우리가 보여지게 됩니다. 그리고 또 시편의 저자는 그 일뿐만이 아니라 하느님께서 나에게 든든한 산성처럼 또 언제나 내 옆에서 내가 의지할 수 있는 주님으로 내 옆에 굳건하게 계시기를 청하고 있죠. 그러면서 하느님께 자비를 베풀어 달라고 청하고 있고 또 자신의 구원자가 되게 해달라고 이렇게 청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이 시편의 저자처럼 어떻게 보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루하루 하느님 은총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죠. 그리고 내가 하느님의 은총과 자비가 없다면 지금까지 이 걸어온 이 길이 이렇게까지 될 수가 없었을 거라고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어떤 일이 있든지 간에 하느님께 한결같이 내가 의지하고 주님께 자비를 청하고 도움을 청하면서 살아가는 그 신앙인의 모습을 우리들도 잘 간직하면서 살아가는 게 필요하겠죠. 레지오 단원으로 여러분들 일주일 동안 지내시면서 특별히 이 시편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 힘든 일이 있을 때나 힘든 일이 없을 때나 또 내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나 또 어려운 일이 없을 때나 한결같이 하느님을 기억하고 하느님께 나는 하느님의 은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거를 좀 기억하면서 살아가는 레지오 단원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평상시에 특별히 내가 어려움이 없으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하는 기도 이런 것들에 대해서도 쉽게 유혹을 받기가 쉽죠. 그죠? 네. 그런 게 아니라 한결같이 하느님 안에 머무르고 하느님께 의지하고 하루하루 나는 기도를 통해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으로 살아가는 사람이다. 이 사실을 좀 기억하면서 여러분들이 하는 묵주기도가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총의 통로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성실하게 기도하는 레지오 단원이 되는 한 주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훈화 끝났습니다.